황금스포츠 적중 내역입니다. 3월달도 대박 나봅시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1경기 서울 삼성 vs 서울 SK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삼성은 지난 월요일 경기에서 정관장에 완패했다. 오브라이언트의 수비에 고전한 코번이 리바운드 5개에 그쳤고 이정현이 시도한 야투 11개 중 9개를 실패했다. 김효범 감독의 이해 못할 인터뷰가 있었던 이원석만이 최성모와 함께 안정적인 득점으로 코번의 부담을 덜어줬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SK는 지난 주말 홈경기에서 승리하며 KCC를 10연패로 몰고 갔다. 연패 탈출 의지가 강했던 팀을 만나 다소 고전하긴 했지만 후반 승부처 마무리를 잘했다. 자밀 워니가 풀타임 가깝게 소화하며 21점 14리바운드 더블더블에 성공했고 안영준이 확률 높은 림어택으로 21점을 더했다. 김선형이 다소 야투 난조에 시달리는 시즌 막판이지만 다른 선수들이 잘해주는 것도 1위 독주의 원동력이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스포츠 경기 추천픽 서울 승 SK의 승리를 본다. 삼성은 데릭슨을 보내며 영입한 글렌 로빈슨 효과가 크지 않다. 또 구탕의 에너지 레벨 이 시즌 중반과 다르기에 벤치의 경기력이 아쉽다. 자밀 워니와 안영준 등 외인과 국내 선수 MVP에 도전 중인 주축 선수들의 컨디션이 절정인데다 오세근이 벤치에서 꾸준하게 10득점 이상을 해주는 SK가 연승을 이어갈 것이다. 이 경기 BNK썸 vs 삼성생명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썸은 1차전 홈경기에서 승리하며 챔프전 진출에 유리한 고지를 점령했다. 정규 시즌 마지막 순간에 부상에서 돌아온 슈퍼스타 박혜진이 공격 코트 전면에 나서 3점슛 4개 포함 21점으로 활약하며 수비에서는 배혜윤을 어느 정도 제어했고 이소희가 3점 3개 포함 13점으로 뒤를 지원했다. 김소니아와 이이지마 사키 등이 파울 트러블로 고전하던 상황에서도 끝까지 코트를 지킨 것도 인상적이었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삼성생명은 1차전 원정 경기에서 패하며 불리한 상황이 됐다. 부상에서 돌아온 키아나 스미스가 4쿼터 중요한 득점을 올리며 16점을 기록했고 이해란이 14점 14리바운드로 활약했는데 고비를 넘기지 못했다. 이주연을 비롯해 앞선에 나선 선수들 중 키아나를 제외하면 공격 상황에서 확실하게 해결한 선수가 없었던 것이 아쉬웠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스포츠 경기 추천픽 삼성생명 승, 삼성생명의 승리를 본다. 삼성은 1차전 다소 억울할 만한 파울콜 상황이 자주 나오며 홈 어드밴티지에 고전했다.
그러나 이 경기 연속 그런 심판의 콜이 나오진 않을 것이다. 배혜윤과 이해란, 강유림 등 리바운드 능력이 좋은 선수들이 있기에 제공권을 앞설 것이고 키아나 스미스가 본격적으로 백코트 득점을 이끌 삼성생명이 승리하고 시리즈를 동률로 만들 것이다. 3경기 한국전력 vs 우리카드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한전은 직전 경기에서 KB에 패했다. 모처럼 20득점을 기록하며 공격 성공률 50%를 넘긴 임성진이 맹활약했고 루키 윤하준이 팀 내 최고인 59%의 성공률로 14점을 기록했지만 외인 듀오의 이탈 여파가 컸다. 그래도 임성진과 김동영, 윤하준 등 젊은 선수들이 점유율을 가져가며 착실하게 성장 중이고 베테랑 세터인 이원중이 야마토의 공백을 메우고 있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우리카드는 OK 원정에서 기분 좋은 승리를 거뒀다. 첫 세트를 내주며 시작한 경기였는데 2세트 이후 분위기를 전환했다. 니콜리치의 공백이 있었지만 알리가 팀 내 최다인 24점을 기록했고 베테랑 아웃사이드 히터인 송명근이 믿기 어려운 공격 성공률 80%대로 23점을 더했다. 감독이 기대하는 김영근이 서브 2점과 블로킹 1점 포함 14점을 올린 것도 승리의 원동력이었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스포츠 경기 추천픽 우리카드 승, 우리카드의 승리를 본다. 한전은 임성진과 김동영, 윤하준 등 운동 능력이 좋은 사이드 공격수들을 앞세워 승리를 노릴 것이다. 그러나 알리와 송명근, 김지한이 삼각편대로 나설 우리카드 상대로 화력의 열세가 이끌 것이다. 이상현과 박진우 등이 중앙에서 높이도 보여줄 우리카드가 승리할 것이다. 4경기 IBK기업은행 vs 대전정관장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기업은행은 페퍼에 승리하며 연패를 벗어났다. 연패가 길어지며 도로공사의 4위 자리도 내준 상황이었지만 모처럼 연패를 벗어나 이제 연승에 도전한다. 이소영과 육서영 등 아웃사이드 히터 포지션의 득점이 줄어들었지만 빅토리아가 에이스로 역할을 했고 이주아와 최정민 등 미들블로커진의 활약도 좋았다. 포스트 시즌 진출에 실패하긴 했지만 유종의 미를 거두기 위해 홈에서 최선을 다해 경기에 임할 것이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정관장은 직전 홈경기에서 흥국생명에 승리했다. 먼저 두 세트를 내주며 시작한 경기였는데 3세트 이후 반등하며 리버스 스윕승을 따냈다. 부상을 당한 부키리치와 박은진 외에도 메가와 정호영, 노란 등 주전급 선수들이 모두 휴식한 경기였는데 이선우가 커리어 최다인 32점을 기록하며 활약했고 이지수가 블로킹으로 5득점을 기록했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스포츠 경기 추천픽 기업은행 승 기업은행의 승리를 본다. 정관장은 2위를 노리고는 있지만 굳이 큰 의미를 두지는 않는 모습이다. 이 경기에서도 흥국전처럼 로테이션 자원들 위주로 경기에 나설 것이기에 풀 주전으로 나설 기업은행 상대로 고전할 것이다. 빅토리아와 최정민, 이소영 등이 안정적으로 경기를 운영할 기업은행이 연승에 성공할 것이다. 금일 픽 조합 공유 완료. 조합 못 받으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 마이너스 황금 스포츠 마이너스 추천픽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확인.